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연휴라서 몇몇 가정이 또 출타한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후에 50일째 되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무리에게 성령께서 임하셨던 날입니다. 실제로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사도들이 선교를 시작하기 때문에 어쩌면 오늘이 바로 기독교 탄생일, Happy Birthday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지난해 성령 강림주일에도 설교를 했었거든요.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올해 또 제가 설교를 맡게 됐습니다. 정해진 차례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요. 또 같은 성령 강림주일 설교지만 참 부담스럽고 두렵고 참 떨리는 마음입니다. 어떻게 그 신비한 성령님을 이 20분 남짓한 이 시간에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다 설명을 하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마침 또 성가대에서 좋은 찬양을 해주셔서 저희의 마음을 한 반쯤은 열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작년에 성령 강림 주일에 무슨 설교를 했는지 기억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laughs> 지난 주일에 한 설교도 다 잊어버리시는데 작년이 웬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혹시 기억력이 조금 좋으신 분은 이거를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한국 기독교 초기에는 성령을 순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했다고 했죠? 혹시 기억나는 분 계세요? 예, 비슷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숨님, 숨님이라고 기억을 하고 계십니다. 아, 제가 설교한 보람이 있네요. 성령은 구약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를 루아흐, 루아하라는 발음을 하고요. 이것은 창세기에서 인간이 창조할 때 하나님이 진흙에다가 후 하고 숨을 불어넣을 때 쓰인 그 숨, 입김이라는 그 루아흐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서에서는 그리스어로 프뉴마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즉 성령을 지칭하는 구약의 루아흐나 신약의 프뉴마는 둘 다 하나님의 입김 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초기 한국 기독교에서 성령님을 숨님이라고 번역한 것은 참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이는 작년 본문의 요한복음 20장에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시면서 성령을 받아라 라고 한 본문과 연결해서 이 숨님의 강조점을 둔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의 본문은 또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세계 공동 성서 정과에 따르면은 올해 복음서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심을 설명하고 계신 요한복음 16장 말씀입니다. 15장, 16장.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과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현재 한국 개신교에서 어떻게 성령을 왜곡되어 이해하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관찰한 성령에 관한 몇 가지 오해입니다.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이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기념해 지키고 있습니다마는 성령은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 본문에 상징적으로 묘사된 것처럼 갑자기 하늘에서 푹 하고 무슨 불이 떨어지지 그렇게 갑자기 생겨난 무슨 마술, 매직 같은 것이 아닙니다. 삼위일체론을 쉽게 설명하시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구약은 창조주 하나님의 시대, 복음서는 구속자 예수님의 시대, 그리고 사도행전부터 오늘날까지는 성령님의 시대라 이렇게 일컫는데 혹시 들어보셨죠? 그렇지만 이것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옳지 않고 너무 성령을 인간들이 만든 그 카테고리에 속해서 제한하고 하는 그런 시도같이 느껴집니다. 구약시대에 다윗도 성령이 충만하다고 했고 예수님도 성령 충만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즉 성령님, 루하흐, 푸뉴마, 숭님은 창조 때부터 함께하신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신적인 에너지십니다. 그 동일한 하나님의 영이 창조주 때부터 계신 그 하나님의 영이, 그리고 오순절 성령에게 내셨던 그 하나님의 영이 지금 여기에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관찰한 두 번째 성령님에 대한 오해는 성령님을 샤머니즘, 즉 무속신앙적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샤머니즘에서 말하는 트랜스, 죽은 혼령을 불러와서 내 몸에 모시는 일과는 다릅니다. 사실 무당이나 신이 내렸다는 사람들이 행하는 초자연적인 신비 현상을 보면 참 신기하긴 하죠. 여러분도 더러 매스컴이나 아니면 실제로 또 목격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초자연적인 신비는 단지 기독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타 종교, 모든 종교에 공통된 어떤 영적인 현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샤머니즘적인 이해로 성령을 이해하게 되면은 소위 열심히 있는 신자들이 방언을 한다든가 무슨 신비한 은사를 받았다든가 뭐 입신을 한다든가 뭐 예언을 한다든가 등등 그런 신비한 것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아, 불 받았다 생각을 해서 뭔가 뜨겁고, 물론 뜨겁죠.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지만 막 뜨거운 오히려 감정적인 것에만 중점을 두고, 또 어떤 교파에서는 방언으로 기도하지 못하면 방언 기도도 못하는 사람은 성령 받은 증거가 없다고 가르치고 있는데, 이는 성령의 한 역사일 뿐이지 올바른 이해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는 병 고치는 은사, 기적을 행하는 은사, 예언, 방언 등등 신비한 성령의 능력이 초대교회에도 있었고 또 오늘날에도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 신비한 은사를 각 사람에게 주신 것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의 임재를 방언이나 특별한 신비한 초자연적인 은사만을 연결시켜 강조하는 것은 샤머니즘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른 오해는 성령의 임재를 마치 자아성찰이나 아니면 도 닦듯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일이 마침 초파일인데요. 저는 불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불교에서는 참선 등 그 수행을 통해서 내면 깊이 깨달음으로써 그 도를 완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각 개인이 수행을 통해서 진리를 깨달아. 부처가 뭡니까? 즉, 깨달은 자입니다. 각각 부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내면 깊은 곳의 자아와의 만남이라는 측면에서 어쩌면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아성찰이나 자아발견 이런 것과 비슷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난달 설교에서 리차드 로어의 저서 불멸의 다이아몬드, 우리의 진짜 자기를 찾아서를 소개하면서 진짜 나 자신의 모습, 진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은 내 안에 신성, 신적인 DNA, 하나님과 연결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내재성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기독교에서는 초월적인 존재인 하나님을 믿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시겠어요. 기독교의 하나님 이해는 내재적인, immanent한 하나님인 동시에 초월적인, transcendent한 하나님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동시에 초월해서 전 우주에 계신, 밖에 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월성을 믿는다고 할 때 그 초월성은 그분이 위대하시고 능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며 자신의 보좌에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또한 인생 하나하나를 굽어사신 그 하나님을, 초월적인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은 내 안에 거주하시는, 내 안에 거하시는 그 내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과 동시에 내 인생의 발걸음을 하나하나 인도하시는 그 초월적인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막연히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며 도 닦는 작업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러한 오해들은 있다면 예수님께서 직접 성령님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가요? 오늘 읽은 복음 요한복음 5장 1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16장 13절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즉 성령님은 예수에 대하여 증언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보혜사란 중국어 번역 그대로인데 은혜를 돕는 스승 정도로 번역됩니다. 영어로는 카운셀러, 권고해 주시는 분, 애드버킷, 변호해 주시는 분, 헬퍼, 도와주시는 분 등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즉 보혜사 성령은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삶과 가르치심을 지지해주는 옹호자이며 연약한 성도를 돕고 상담하며 도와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로마서 본문에서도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간구하고 계실 때 오늘 본문은 우리 안에 세 가지 우리의 잘못된 것을 깨닫게 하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6장 8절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게 하실 것이다.
무엇입니까? 첫 번째, 죄에 대하여 함은 깨우친다고 하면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시는 그 진리영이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죄를 깨우치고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 그러면 어떤 생각이 제일 많이 떠오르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죄의 항목은 어떤 것들입니까? 지난 금요예배 시간에는 우리 7가지 죄에 대해서 한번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흔히 교만, 시기, 나태, 분노, 탐욕, 정욕, 허영. 이것은 초대 교부 시대부터 또 중세 마틴 루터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계속 일관되게 오는 인간의 죄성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위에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거꾸로 생각하면 믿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그 은혜를 거부하는 우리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죄성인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앞에 그 피조물임을 인정하게 도와주시는 것이 성령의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의에 대해서 깨우친다고 하셨습니다. 10절, 의에 대해서 깨우친다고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못 볼 것이기 때문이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심으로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됨으로써 오히려 더 선명하게 드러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그의 의가 우리 세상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그 통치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11절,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 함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즉 얼뜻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패배한 것 같지만 결국 심판받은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못 박게 한 그 어두움의 세력과 그 추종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악을 넘어서서 죽음을 넘어서서 예수님의 진리가 승리한다는 것을 깨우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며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시는 영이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성령을 받았나? 내가 성령 충만한가? 분별하는 것은 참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크리스찬인지 아니면 그냥 교회 출석자인지 그 구분은 정말 본인만이 솔직하게 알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뭐 샤머니즘 현상같이 요란하고 뜨거운 체험이 없어도 뭐 간혹 방언이나 또 특별한 또 은사를 받으신 분들이 계시지만 그런 체험이 없어도 또는 불교에서 주장하는 것 같이 뭐 심오한 수행이나 뭐 도 닦는 그런 과정 없이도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믿고 그 예수영이 내 안에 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하면서 따르면 이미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께서 그 바로 부활의 주님이시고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현재 나의 구원이심을 깨닫고 그 사랑과 능력에 나의 온 몸과 완전히 사로잡혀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체험이 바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지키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제자들에게 주는 예수님의 고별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자신이 이 땅에서의 사명을 다 마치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났을 때라도 진리를 증언하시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니까 제자들이 너무 혼란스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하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는 우리도 제자들과 같이 위로를 받습니다. 아, 참 하나님을 믿게 돼서 참 좋다. 이 고단하고 외로운 세상살이에 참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았으면 어떻게 살아갔을까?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니 참 얼마나 다행인가. 내가 인생에 정말 어두운 이 터널을 지나갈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내 손을 잡아주시고 또 함께 울어주시니 얼마나 내 삶이 안도되고 얼마나 감사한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7절에 조금 부담스러운 구절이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성령님께서 증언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동시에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의 심리가 다 비슷하지 않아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고 좋고 편한 것만 취하고 싶지 힘들고 부담스러운 건 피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라. 그리고 승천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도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가 아주 익숙한 성경 구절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오늘 설교 제목도 증인이십니까? 다소 도전적인 설교 제목인데요. 오늘 사도행전 본문처럼 베드로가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나서 그 몇천 명을 상대로 설교하던 그 모습들, 그 초대 사도들이 생명을 내놓고 순교하는 순간까지 예수님을 전파했던 그 모습일까요? 지난주 설교하셨던 네팔 선교사 김경수 목사님처럼 미국에서의 그 안락한 삶을 다 뒤로하고 그 네팔의 불쌍한 여성들, 정말 어린 나이에 성매매로 끌려가고 정말 그 불쌍한 그 열악한 환경에 있는 그 사람들을 돕기 위해 그곳에 가서 함께하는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거리로 나가서 전철이나 지하철에서 노방전도하는 일일까요? 물론 이런 헌신적인 모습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일 것입니다. 제 생각에 그분들에게는 특별한 소명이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같이 그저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성령을 모시고 사는 성도들이 증인이 되는 삶을 저는 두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내적으로 내 인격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내 삶 속에서 내 마음과 내 언어 생활, 내 행동, 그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즉 아무리 예수 잘 믿는다고 하고 신비한 능력과 방언 자랑하고 그래 봤댔자 삶 속에서 그 열매로 보여주지 못하면, 열매를 맺어주지 못하면 정말 참 시끄럽고 정말 그 아무런 무익한 그런 열매의 모습밖에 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복음서와 서신서에 여러 가지로 설명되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갈라디아에서 나오는 성령의 몇 가지 열매죠? 9가지 열매. 역시 어르신들께서 평생 그 성경을 공부하셔서 9가지 열매입니다. 그 9가지 열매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요즘 주일학교에서 어린이들과 함께 매주 한 열매씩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본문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나무가 아무리 꽃이 화려하고 잎이 무성하여도 그 내실은 결국은 열매로 알 수 있고 열매로 평가되듯이 우리 크리스찬들도 얼마나 성령 충만하고 영적으로 성숙한가는 이런 성령의 열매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린이 아이들과 함께 한 덕목 한 덕목 배워가면서 새삼스럽게 제가 평생을 교회 안에서 살았는데 제가 9가지 열매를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그 순수한 어린이들 앞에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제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많이 반성하고 깨닫고 있습니다. 나는 정말 사랑의 마음과 행동이 있을까? 내 속에 혹시 나와 다르다고 해서 미움의 생각이 조금 있지 않을까? 나는 정말 항상 기뻐하고 또 그 기쁨이 내 얼굴에 나타나는가? 또한 내 마음속에 깊이 흐르는 그 평화의 강물이 정말 흘러넘치고 있는가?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께까지도 평안을 끼치고 있는가? 하나님도 그렇게 나를 참 오랫동안 봐주시고 참아주시는데 정말 나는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않고 정말 오래 참아주고 있는가? 내 안에는 그 선함과 긍휼함과 온유함이 있는가? 나는 내가 맡은 일에 얼마나 충성하고 절제하며 내게 주신 소명의 책임을 감당하고 있나? 정말 하나하나 반성하다 보니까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만 보입니다. 참 50대 중반을 이렇게 넘어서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하구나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살이라도 나이가 정말 더 먹기 전에, 세월이 정말 빨리 흘러서 정말 주님 앞에 가기 전에 더 많은 열매를 맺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많은 열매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맺고 있는 정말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담입니다. 지난주에 저희 여선교에서 나들이를 갔었습니다. 양평으로 가게 돼서 기차를 한 1시간 30여 분 타고 갔었는데요. 그래서 쭉 앉아있는데 지하철에서 왜 껌이랑 캔디랑 이렇게 파시는 분들을 아마 여러분들 목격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와 또 제 옆에 권사님이 앉고 있는데 어떻게 자꾸 오시는 분마다 저희한테 와서 껌이랑 캔디랑 이렇게 팔아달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갑에서 1,000원 또는 2,000원을 내주면서 옆에 권사님하고 조크를 했습니다. 아, 그래도 저분들이 그래도 목사랑 <laughs> 권사랑 알아보는 모양이야 이랬습니다. 농담이지만 정말 만약에 우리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만약에 우리의 얼굴 속에서 정말 탐욕이 가득하고 가까이 가기도 힘들고 정말 그 정의 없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이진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1,000원, 2,000원 내주면서 아주 기분 좋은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은 성령의 은사를 활용해 공동체를 섬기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심으로써 신자가 되어 자기 중심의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중심의 삶을 살게 되면 내면적으로 인격적으로 많은 열매를 맺과 동시에 외적으로는 성령의 은사를 활용해서 교회와 세상을 섬기도록 우리 삶이 자연스럽게 변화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이전에 열거한 방언, 예언 등 그 초자연적인 은사 외에 다른 많은 성령의 은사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은사는 어디에 해당되는지요? 지식과 지혜의 은사, 믿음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남을 도와주는 은사, 관리하는 은사 등등 우리에게는 작지만 은사들이 다 있습니다. 이 은사들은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적게는 가정의 공동체를 섬기고 또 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섬기고 더 나아가서는 그 직장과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금과 빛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인 것입니다. 요즘 한국 기독교, 특히 개신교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참 높고 실제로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교회에 실망해서 혼자서 예배 보는 가나안 성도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성도 혹시 더러 아시는 분도 계시죠? 안나가를 거꾸로 하면 가나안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그저 혼자서 신앙은 있습니다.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도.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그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도땅된 그런 개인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고백되어지는 신앙입니다. 우리 할 일이 많습니다. 내 가정과 이웃에서 내 은사를 활용해서 그 주변을 섬기고 많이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내 교회 공동체에서 나는 내 은사의 어떤 부분을 활용해서 섬기고 계십니까? 또한 역사적으로 지역적으로 내가 속한 이 21세기 초 대한민국에서 이 사회에서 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계십니까? 한번 우리 삶을 자신의 모습을 잘 보아야 하겠습니다. 지난주 네팔 그 지진 피해자를 돕기 위한 특별 헌금이 있었는데 그 교회위원회에서 예상했던 금액보다 저희가 그걸 책정하면서 많이 염려를 했거든요. 저희 교회가 참 규모가 작은데 과연 이것이 거칠까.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 차고 넘치도록 2배 이상이 되도록 여러분들께 성금해 주셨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삼애교회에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한 것은 그것은 우리가 아끼고 또 우리가 귀한 것이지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담당해야 됐던 그 은사를 같이 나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어떤 은사도 그것이 나눌 때 하나님께서 더 크고 넘치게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예수님을 주라 인정하고 동행하며 인격적으로 변화돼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더 나아가 주신 은사를 활용해서 나의 공동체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삶 속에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